제가 박수홍 씨를 잘 압니다. 모르시죠?
아, 잘하세요?
잘 알아요. 흉기가 있으면 어떻게 하겠다라까지 말을 했던 거예요.
박수홍 씨의 존재를 정말 피를 나눈 형제로만 보는지 나머지 가족들에게 이익이 되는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아마 하늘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일 거예요.
만약에 내 걸 뺏어갔다. 그러면 집에 가서 인상을 쓰는 거죠. 내놔! 하고. 안 내놓으면 가만 안 둬 하면 돌려줍니다. 고소 안 해요.
뉴스에서 들을 수 없었던 사건의 이면을 통해서 사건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전해드리는 이수정의 사건수정. 저는 이수정입니다.
사건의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할 김은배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미 다 언론 지상에서 기사화가 다 돼서 다들 알고 계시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돈 문제인 것으로 알고 있고 30년간 박수홍 씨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이제 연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세월이 30년 동안이나 됐고요. 출연료하고 계약금 처음에는 100억 정도를 횡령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지금 뭐 건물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뭐 계속 이제 재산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서 참다가 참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형을 횡령으로 형수와 함께 고소를 한 이런 상황인 걸로 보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사건 관련돼서 지금 검찰에 출두를 하는 와중에 아버지가 나타나셔가지고 아버지가 뭐 다짜고짜 이제 박수홍 씨를 폭행했다라는 사건이 10월 4일 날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10월 4일 날 서부지검 검찰청 검사실에서 대질조사가 있었어요. 검사실에서 박수홍 씨의 형이 왔었고 다음에 박수홍 씨의 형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박수홍 씨의 친아버지가 왔는데 아버지가 박수홍 씨를 보자마자 화를 낸 거예요. 그래가지고 발로 정갱이를 걷어찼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밀치기도 했고 욕을 했는데 흉기가 있으면 어떻게 하겠다라까지 극언적인 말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형이 잘못한 게 아니다. 이거는 내가 너의 돈을 가져갔기 때문에 날 고소해야 된다. 내가 다 한 거다. 형은 모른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보통 사람들이 범죄를 하게 되면 그거를 부인하지 않습니까? 당신 훔쳤어? 아니요. 사기쳤어? 아니요. 그런데 아버지가 자기가 다 범행을 했다는 뒤집어 쓰는 거예요.
내가 다 했다. 그렇죠. 네.
자, 그럼 왜 그랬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형법상에 보면 친족 상도예라고 있는데 친족 상도예상에 직계혈족이라든지 배우자라든지 동고 가족, 동고 친족은 형을 면제합니다.
면제해준.
이게 뭔 뜻이냐? 다른 모든 범죄가 아니고 재산 범죄에 가능한 거예요. 사기, 횡령, 배임 같은 돈이 관계된 문제는 친족 상도예를 세워가지고 우리나라의 관습이랄까요?
네.
박수홍의 아버지는 직계혈족이죠. 직계혈족이라 하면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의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이게 직계혈족이고 내 밑으로는 직계 비속이라고 그러죠. 요거는 내 아들, 딸, 손자, 손녀까지 직계혈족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희한하다. 왜? 박수영의 형도 같은 가족인데 왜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박수영의 형은 직계 혈족이 아니고 나의 형제이기 때문에 방계 혈족이다.
그쵸.
근데 방계 혈족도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되면은 처벌을 면제받을 수 있는데 박수홍이하고 박수홍 형하고 분가해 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당연하죠. 그래서 박수홍 형이 구속이 된 거예요. 근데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내가 했다. 내가 뒤집어 쓰게 되면 박수홍 형은 풀려 라고 아버지는 처벌을 안 받는다. 이런 거를 본인이 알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제3자가 그렇죠.
꼬드겼을 수도 있고.
어쨌든 3자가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 거 아니냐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냥 가족들끼리 다툼이다, 재산을 놓고 일어난 다툼이다, 이렇게 보기가 좀 어려운 게 이 집에서는 박수홍 씨가 가장 역할을 사실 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재정적으로 뭐 박수홍 씨의 수입이 없이는 가족이 이렇게 이제 생활을 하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런 연유는 왜 그러냐, 이제 박수홍 씨의 형과 형수가 매니지먼트 법인을 설립을 해가지고 박수홍 씨의 수익을 사실 다 기획사로 다 입금이 되잖아요.
어호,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박수홍 씨는 본인이 도대체 얼마를 벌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자그마치 소송 청구 액수가 116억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아마 박수홍 씨가 아는 액수 정도가 116억 정도일 거다, 이렇게 이제 추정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그냥 단순히 엄마 지갑 속에서 몇 푼 용돈 뺏어가거나 뭐 이런 액수가 아니고 이게 거의 조직적으로 기획사를 설립을 해가지고 박수홍 씨의 출연료를 거의 횡령하다시피 한, 그게 한두 해가 아니라 자그마치 30년 동안 이제 했다는 걸 보면 생활비의 형태로 심지어는 사치품의 구입까지 전부 다 박수홍 씨가 벌어들인 돈으로 30년 동안 이 가족이 생존을 했다. 이런 것들이 밝혀지고 있어서 이게 정말 할 일이냐, 노예도 아니고 경제적인 착취의 피해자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농경사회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노동력이 필요한데 지금처럼 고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가족 구성원이 다 같이 논이든 밭이든 농사를 지어서 결국은 가을에 수확을 하면 그걸 가지고 사이좋게 나누어 갖는 게 경제 공동체라는 개념이 실제로 존재했던 거죠, 농경사회에서는.
아하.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재산의 어느 부분을 분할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정해놓지 않고 가족의 부인데 누가 누구 거를 훔친다는 겁니까? 가족들 모두가 공평하게 나누어 갔던 것이 지금 이 친족 상도례의 어떤 사회 문화적인 백그라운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뭐냐면 친족 상도례가 형법상에 들어있기 때문에 실제로 재산범죄에 대해서는 특례나 마찬가지인데요. 요게 이제 산업이 발달하고 이제 요즘은 이제 각자 가족 구성원이 해체됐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소소한 돈 같은 건 몰라도 이렇게 박수홍 씨 같이 몇억 몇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서는 이거를 존속할 필요가 있냐, 너무 심하지 않냐 싶었기 때문에 친족 상도례를 없애자는 쪽도 있고, 요거를 손을 좀 보자, 정비를 해서 간단하게 직계 존비속만 하는 걸로 하자는 쪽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박수홍 씨의 가족의 이 재산 문제가 벌어지면서 물에 떠오른 거지 않습니까?
가족이 해체됐죠, 이제. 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건으로 해서 법이 개정이 가능할지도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은 알다시피 법 개정하려면 누가 합니까?
그렇습니다. 네. 진짜 어렵죠. 네.
국회의원들이 해야 됩니다. 발음 잘해야 돼요.
네, 네, 네.
국회가 아니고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을 해야 되는데.
네, 가족 구조가 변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제 이 친족 상도례라는 게 폐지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사실 한국의 아주 전통적인 미풍양속이기도 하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친척이 오면 우리가 돈을 받지 않고 그냥 재워주기도 하고, 뭐 아침에 일어나서 그 사람이 내 지갑 속에서 몇만 원을 빼갖고 나갔어도 그거를 다 고소를 하지 않는 관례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더군다나 이제 부모님들은 자기의 소도 팔고 밭도 팔아가지고 옛날에 아이들을 다 대학 보내고, 네, 그런데 이제 그거를 뭐 나중에 가가지고 다 재산으로 환원을 해라, 돈을 내놔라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자식들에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런 이제 관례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박수홍 씨의 사건으로 면돈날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가지고서는 안 된다, 직계 존비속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옳은 건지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는 있어요. 근본적으로 이 부모님에게도 좀 의식상의 생각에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자식이 둘인데 그 자식들은 다 독립된 개체고 모두 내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경제활동을 한다 그래서 나머지 하나가 그 뒤를 봐주니까 얘네들은 한 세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형이랑 동생이 우애가 좋게 잘 가족의 부를 쌓는 거다 이런 인식을 하고 계시는데, 박수홍 씨가 떨어져 나가서 가족을 배신한 배신자다 이런 인식을 만약에 가지고 있는 건 아닌지, 만약에 그러시다면 그건 진짜 잘못된 사고방식이다. 왜냐하면 자녀는 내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과거에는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안 되던 세상도 있었어요. 내 자식 내 맘대로 하는데 제3자가 무슨 관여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시절이 있다 보니까 이 두 분 부모님께서 옛날에 그 가치관을 그대로 갖고 계신 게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별개의 독립된 경제 활동을 하는 성인들인데 이걸 여전히 이제 우리 가족 공동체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결국은 박수홍 씨가 더 나쁘다 사실은 횡령은 큰아들이 하셨는데 문제는 박수홍 씨가 더 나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박수홍 씨 정강이를 발로 걷어찬 거잖아요.
형제간에 한번 고소했다고 그 핑계는 뭐였냐면 우리 1년 반 만에 봤는데 인사도 안 하냐 그 핑계를 걸어서 했던 건데 이건 아닙니다.
인사를 안 했다. 그렇죠.
당연하죠.
네, 네.
이 상황에서 변호사는 고소할까 아닐까를 검토해본다고 했는데 폭행죄는 친고죄는 아닙니다, 여러분. 폭행죄는 반의사 불벌죄. 무슨 말이냐? A가 B를 때렸어요. 그럼 B 입장에서 볼 때는 맞은 것에 대해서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신고해서 조사를 받을 수는 있는데 B가 저는 처벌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면 처벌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소 필요 없이 조사를 할 수 있지만은 처벌 원치 않는다는 의사를 표할 때는 처벌을 않는 거고요. 신고죄라고 한다면 고소장을 제출해야만 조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네, 네. 제출을 해야. 네, 네.
근데 이 건을 보게 되면은 폭행은 반의사 불벌죄인데 만약에 정강이를 맞았는데 상처가 났다.
아, 그럼 상해가 되는 거군요.
상해가 되는 거예요.
아,
상처가 있는 상황에서 병원에 가서 진단서를 끊게 되면은 상해죄가 되기 때문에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고 처벌을 받습니다.
네. 네.
내가 처벌을 원치 않아도 처벌을 받는데 우리나라에서 어른들이 부모한테 맞았다고 그래가지고 고소한 예가 거의 없죠.
네, 네, 네. 없죠. 네, 네.
그래서 아마 박수홍 씨 측 변호사도 사실은 박수홍 씨 아버님을 신고해서 처벌받게 하기는 폭행죄로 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뭐 그 대목은 저도 아버님을 고소하는 건 적절한 행위는 아닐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일부 언론을 보니까 이 사건을 고소하기 전에 박수홍 씨가 말했다는 거예요. 형한테 우리가 갖고 있는 재산을 모두 내놓고 7대 3으로 나누자.
네.
7은 박수홍이가 갖고, 왜?
네, 네.
내가 많이 벌고 나로 인해서 수익이 생겼으니까.
본인의 연애 활동으로 본 거니까.
그리고 형이 3을 갖자는 말을 했는데 단칼에 NO라고 했다는 거예요.
네, 네. 제가 느낄 때는 이게 합의를 할 수 있는 아마 그 과거에 어떤 시점이 있었겠죠. 근데 그게 지금은 굉장히 불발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어머니와의 관계는 회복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아하.
근데 문제는 어머니와 관계를 회복을 하려면 아버지와의 관계를 회복하지 않으면 어머니가 그걸 쉽게 수용하기는 어렵잖아요. 부모님이 박수홍 씨가 서운하게 느낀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큰아드님에 대해서는 뭐 본인이 한 행위에 대해 가지고 불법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인데 문제는 관계는 회복이 돼야 되잖아요. 네.
관계는 가족 간의 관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관계의 회복을 만약에 조금이라도 도모하신다면 사실 부모님이 생각을 바꿔주셔야 돼요. 옛날 같지 않아요, 자식들이. 옛날처럼 자식들 대해서 다 희생해야 되고 부모를 받들어야 되고 이게 꼭 옳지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일단은 생각을 바꿔주시고 박수홍 씨의 의견을 좀 존중을 해주시고 박수홍 씨와 함께 사는 동거인도 역시 자식이기 때문에 그 자식의 의견도 결국은 존중을 안 해주시면 이 갈등은 절대 봉합되기가 어렵다.
어렵다.
네.
네네.
제가 먼저 말할게요.
네, 말씀하세요.
네, 제가 박수홍 씨를 잘합니다.
네.
모르시죠?
아, 잘하세요?
잘 알아요. 뭐 잘하는데 박수홍 씨가 나를 몰라.
<laughs> 참나.
그 소용이 없습니다.
네, 저는 박수홍 씨와 한 번 같이 무슨 프로에 출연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굉장히 신사적이고 굉장히 남의 얘기를 주로 많이 듣는 그런 앵커 스타일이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지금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나고 보니까 아, 이분의 성격 자체가 자기 주장을 안 하다 보니까 30년 동안 결국 자기가 벌어놓고 자기 주장을 안 하고 그거를 형님한테 다 맡기면 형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유가 됐나 이런 안타까움도 사실 들더라고요.
알아서.
사람이 너무 선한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어떠세요? 형제 있으세요?
형제가 저는 7남매가 되는데요. 저는 제 형제들의 재산을 가져갈 일이 없으니까 고소할 일이 없습니다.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돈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아, 요건 하나 설명할게요.
유튜브로 돈을 버셔서.
제가 사실은 상속을 받았습니다. 저희 부모님한테 아파트 한 채를 받았는데 그 아파트를 저희 위에 누나가 조금 잘 살지를 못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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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제일 중요한 거 누군지 알아요? 상속 포기할 때?
아, 아내분, 아내분.
오, 잘하시네.
네.
가장 중요한 게 와이프예요. 물어봤습니다. 조심스럽게. 어떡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때 집사람 생각해보더니 그래 누나 그러니까 누나 줘. 포기해. 상속을 포기했어요. 이럴 정도인데 내가 돈이 있다 그러면 형제끼리 날아가는 건 좋습니다.
아, 너무 훌륭하시네요. 예.
하지만 이 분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10개가 있으면 형제들이 9개 가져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내 입장에서는 만약에 내 걸 뺏어갔다. 그러면 집에 인상을 쓰는 거죠. 내놔 하고. 그럼 줄 거예요.
맞아, 맞아.
고소까지 안 갑니다. 고소를 왜 갑니까?
고소할 필요가 없어.
형제끼리 그냥 내놓으라고 하면 되지. 뭘 고소까지 가.
<laughs> 뭐 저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요. 네, 이미 20년 전에 저희 친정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남동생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저도 상속 포기를 했었고, 네, 네.
그랬어요. 아, 하셨구나.
그 이후에 뭐 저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때 포기했던 거 전혀 후회를 현재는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아,
저는 뭐 박수홍 씨의 피해에 대해서 굉장히 공감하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고요. 아마 하늘이 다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일 거예요. 도저히 이제 사실을 알고 보니 참을 수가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된 거고, 그리고는 본인도 독립생계를 꾸려나가야 되는데 이제 가정을 이루려고 보니 그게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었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함께 동거를 하게 된 사람 입장을 보더라도 면이 안 서고 뭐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실 불가피한 상황으로 밖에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희 가족이 뭐 스탠다드하다 이런 얘기는 아닌데요. 저희는 이제 돈거래와 연관된 부분은 서로 간에 사전에 미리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는 가능하면 너가 이바지 한 바는 그만큼, 내가 이바지 한 바는 이만큼, 그렇게 해서 재산을 처음부터 쪼개놔요.
아하.
뒤늦게 뭐 이게 문제를 일으키거나 하지 않도록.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세금을 진짜 많이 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봉급 통장 들어온다. 내 통장으로 돌아요. 저희 집사람 일하거든요.
네.
제 집사람 통장으로 들어가요. 우리 아들도 물론 분가했지만 자기 통장으로. 통장을 각자 썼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통장을 자기 관리하면은 이렇게 안 나. 이게 재산을 횡령할 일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가장 명언입니다. 내 거는 내 거, 네 거는 네 거.
네.
그리고 같이 쓸 때는 n분의 1로 나누기.
그렇죠.
오케이.
네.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좋은 말씀이세요. 네. 오늘 사건 수정에서는 박수홍 씨 사건과 친족 상도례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어찌 보면 모든 가정의 불화는 돈 때문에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요. 사전에 미리 이런 슬픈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다 쪼개놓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런 이제 말씀을 결론으로 오늘의 얘기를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희망이들, 내가 있는 거는 조금 베풀어 살게 되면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희망이 분들 오늘도 사건 수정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